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가 수도 없이 말씀을 드렸어요. 삼형제 보십시오. 푸틴 땅 그 조금 뺏은 거 자기네 사인했어요. 내 거라고. 선만 넘으면 뭐예요? 핵으로 그냥 그대로. 가스가 지금 지금 완전히 뭐 겨울은 다가오고 지금 뭐 유럽 쪽에서는 뭐 전전긍긍 끙끙 정도가 아니에요. 왜? 동태가 될 일보 직전이니까. 아, 시황제 뭐예요? 지금 시청자 여러분, 뭐 저 사람 뭐죠? 대만 문제가 지금 삼자라 쓰냄 하나의 변곡점에 와 있다는 사실을 시황제의 머리 정신세계에서는 하나의 중국이에요. 그거는 뽀개도 알 수가 없습니다. 지금 뭐예요? 이 일까지 서해에서 거기도 그냥, 예? 지금 뭐 아주 한참 지금 그냥 훈련 중입니다. 지금 뭐예요? 동해에서, 예? 지금 뭐 또 그냥, 예? 서쪽 서해바다에서 그쪽은 뭐, 왜? 서해바다에서 하면 붙어야 되니까 말입니다. 그러니까 그냥 동쪽에서 또, 응? 뭐 한미일 삼국인가 해가지고 또 구판을 벌리지. 또 서쪽에서 또 더, 예? 시황제가 그냥 뭐 이거 그러니까 뭐예요? 이게 두 형이 그냥, 예? 기세가 등등해가지고 살아있으니까 이게 막내 동생까지 그냥, 예? 예? 뭐 이인자고 핵항모고 뭐 나발이가 필요 없어요. 그냥, 예? 내 질러 되는 거예요 그냥. 그게 바로 제가 수도 없이 말씀드려서 너 죽고 나서 왜? 아주 다 가지고 있는데, 예? 배짱이 이제는 진짜 우리가 뭐 남, 남산만큼 뭐 지금은 뭐 백두산 아니나 히말라야만큼 배가 나와 있으니 배짱 정도가 아니에요. 이러면 이거 정말 문제 정도가 아닙니다. 진짜 힘이 오래된다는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형과 아우 정말로 진짜 부럽습니다. 방송 진행자의 입장에서도 보면은 말입니다. 그런 말씀을 드리면서 방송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